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자, 오늘 또 중요한 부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아까도 그런 얘기했지만 시라거나 혹은 소설 무슨 이런 그 작품들을 보면 뭐 영화도 마찬가지. 영화의 대사 가운데 명대사들이 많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뭔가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묘한 그런 어귀들이나 단어들이 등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적과 근가 어딘가 보면 그녀를 보는 순간 무지개가 레인보우, 무지개가 그녀를 감싸고 있는 것 같다. 그녀를 아름다운 그런 어떤 그런 여신처럼 아름다운 용모를 이렇게 묘사하려다 보니까 무지개에 비유하고 하다가 정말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실 게 <clears throat> 정말로 이제 이 쿤달리니란 말 이제 차크라가 있고 쿤달리니 뭐 155쪽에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이 쿤달리니란 말 우리 천수경에 나오죠. 나무 군다리 보살 마살 그런 거 나왔나요? <laughs> 11면 보살 마살 나오잖아요. 그래요. 천수보살 마살, 여륜 보살 마살, 군다리 보살 마살, 쿤달리. 네, 거기 있어요. 그럼요. 군다리 보살 같은 맥락이에요. 약병이란 뜻이고 만상을 치료하는 말이죠. 네, 그런 게 있어요. 거기 보면 거기 지팽이가 있고 막대기가 있고 빨주노초 파남보 있고 뱀이 두 마리가 있잖아요. 뱀이 두 마리가. 네. 이게 우리 몸의 모형도예요. 그런데 맨 밑에 그 뱀이 두 마리가 출발하는 곳이 바로 쿤달리입니다. 쿤달리니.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이 쿤달리니라는 것이 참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 뭔가 우리가 이 신체도 이게 뭔가 아니 우주의 어떤 형상을 그대로 담고 있고 이른바 말하면 중요한 게 여러분들 언젠가도 말씀했죠. 우리가 돌고 있는 은하계 우주. 그러니까 스님은 어떻게 막 그냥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우주로 갔다 여기 왔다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정신이 없을 거 없어. 원리는 하나니까. 근본적으로 태풍, 요번에 태풍 왔다가 저기 해운대 막 물 다 들어왔잖아요. 예? 이른바 말하면 태풍이 막 돌고 있으면 그 안에 태풍의 눈이 있다 없다. 태풍의 중심이 있을 수밖에 없지. 태풍의 눈, 태풍의 중심, 그걸 다 휘둘러야 되니까. 그 시원적인 세계.
그때 그 점에서 시작해서 계속 돌리면서 커가지고 저 남태평양에서부터 그걸 빙글빙글 돌리면서 끌고 왔다니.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어마어마한 힘으로. 그와 마찬가지로 은하계 우주의 거대한 별들의 집단도 뭐라? 그 중심에 뭐라? 강한 힘이 있으니까 계속 휘둘려가지고 은하계 우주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가 다 원리가 있어. 원리가. 근본 원리는 하나야. 그래서 이제 뭐냐면 거기 이제 보세요. 155쪽에 보면 쿤달리는 척추 근처에 자신을 드러낸다. 척추의 끝부분 중심에 있는 마디 가운데 이게 나오잖아요. 척추의 끝부분 꼬랑지뼈야. 그러니까 언젠가도 말씀했죠. 사자나 호랭이 같은 이런 인간들은 꼬리의 힘이 엄청나다는 거야. 꼬리의 힘이 엄청나가지고 이게 참 말이지. 벌써 상대방을 공격할 때 꼬리를 탁 치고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꼬리 한 번 맞으면 죽는 거지. 꼬리가 참 중요한 거야. 척추의 끝부분 중심에 있는 마디 가운데 거주하는 쿤달리니. 여기로부터 나디란 말이 온몸의 통로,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에 다 연결된 세포가 우리 몸에 정말로 뭐 조 단위, 10조 단위 막 이렇게 가잖아요. 어마어마한 거거든. 그게 전부가 다 하나하나가 전부 다 실꾸리처럼 전부 다 연결돼야지만 그 세포마다의 영양분도 공급되고 산소도 공급되고 그러잖아. 그걸 피가 뭐 헤모글로빈이야. 피가 다 연결되잖아. 산소도 공급해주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몸에 봐요. 그죠? 당연히 산소가 우리 몸에 필요하니까 암세포는 뭐죠? 무산소성, 산소가 없이도 해당작용, 당분을 분해해서 하는 악성세포거든요. 요것들은 뭐라? 아주 발악을 하는 것들. 왜냐? 근데 그것도 우리 잘못이야. 암 걸린 것도 결정적으로 우리 잘못이란 말이야. 왜냐? 이게 참 골치 아픈 일이지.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이 차크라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이 너무나 많이 막혀 있어. 너무나 많이 막혀 있으니까 이게 막혀 있다 그러지, 우리가 막혀 있다. 막히가 막이잖아, 그지? 막혀 있는 거. 참 이상하게 단어들이 참 유사한 게 너무나 많아. 우리도 보면 세포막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횡격막, 그지? 복막, 늑막, 하여간 판막도 심장 판막, 응?
하여간에 막이 없는 데가 없어. 고막, 그지? 고막, 망막, 그지? 점막, 위점막이라는 얘기도 하고 전부 다 막혀있는 거 투성이야. 이게 왜냐? 우리 업장이야. 업장이야. 세포 하나도 뭔가 아니 세포막이 있어서 삼투작용한다 해서 문이 다 있는데 이른바 entrance가 있고 exit가 있다 그랬지. 세포 하나하나에 폴 데이비스 책 나오는데 뭐라고 하니? 세포 하나하나가 우주라는 거야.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왜냐? 너무 기가 막힌 게 세포 하나하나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원소와 불필요한 원소를 전부 다 체크해가지고 그 문이, 아, 나 탄수화물 들어왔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건 받아들이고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야, 안 받아들인다는 거야. 그렇지. 균 같은 거 들어오면 안 받아들이면 죽잖아. 세포 하나가 우주에 있는 그 세포 하나가 자기 몸에 필요 있는 그런 원소를 우주 안에 모든 걸 다 감지할 수 있는 무지막지한 능력이 있대. 세포 하나가 일미진유 함시방이야. 근데 바로 뭔가 아니 그런 원천이 뭐냐? 우리 몸과 마음과 세포가 우주일 수밖에 없는 게 우주의 에너지가, 우주 자체가 지금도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시고 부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셔서 그래. 세포가 그래서 부처님인 거야. 그러니까 고요히 마음을 항복받는, 그러니까 금강에도 운하 항복기심, 운하 응주, 응운하주라고 그러죠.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을 것이며 마음의 자세를 어떻게 갖출 것인가. 이게 수행의 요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처님 말씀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쿤달리니라는 뭐냐면 이른바 <clears throat> 이거 봐요. 감정 보세요. 중요한 게 나와. 쿤달리니는 프라나 숨에 의한 내적인 마음. 쿤달리니 보세요. 내적인 마음과 감정에서 형성된대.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뭐냐? 허공에 있는 부처님의 거룩한 에너지가 우리 몸과 마음 가운데 형상화되는 겁니다. 내적인 마음, 프라나는 호흡, 프라나 허공에 있는 가득히 편만에 있는, 우리가 그러니까 호흡을 할 때 호흡은 그냥 호흡이 아니라 에너지, 부처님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거야. 근데 그때 내가 화를 내고 짜증을 내버리면 이게 아주 독성 물질이 돼버립니다. 호흡을 계속 세알리라고 그러잖아. 호흡을 계속 주시하라고 그러고, 내적인 마음과 감정, 그러니까 아까 말씀에 살기가 되기도 하고 활기가 되기도 하고 생기가 되기도 하고, 이런 게 불교에는 안 나와. 그냥 참선만 하라고 나오고 호흡만 주시하라고 나오고 관법이라고 나오지, 이런 과학적인 설명들이, 이해할 수 있는 설명들이 불교에는 안 나와. 요가에 나오지.
유가사지론이란데. 정말로 감정에 형성되어 그 힘에 중요한 게 따라올라. 수슈무나라는 건 뭐라? 이게 척추를 타고 흘러가는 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져 가지고 뭐라? 온몸에 뭐라 공급이 되는 거야. 온몸에 힘에 의해 수슈무나를 따라 정말 움직이며 위로 끌려 올라간다. 쿤달리니는 뭐라? 아사나. 아사나는 참선할 때 좌법을 말합니다. 아사나의 쿰바카의 쿰바카는 호흡법 수행, 직법에 각성된다. 결국 프라나 공에 흡수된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아셔야 돼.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살고 있는 거 다 부처님 힘입니다. 우리가 다 부처님의 아들, 딸이고 언젠가 뭐라 부처님 되실 분들이거든요. 지금도 물론 부처님인데 3차원적인 이런 아직 무명을 깨지 못한, 그래도 공부하려고 이렇게 눈망울이 초롱초롱하니까 그렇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눈망울이 초롱초롱하니까 언젠간 분명히 부처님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게 돼 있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계속 가는 거야. 거기 다 나오잖아요. 정말 보세요. 이들 설명에 의해서처럼 다 나오잖아. 쿤달리니는 각성을 통해 그의 움직임이 육신의 하단부로부터 점차, 점차 상승을 한다. 이게 지금 제가 있잖아요. 이거 전부 다 제 체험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거 전부가 다 제가 한 거 전부 다 체험해서 이거 그대로 지금 우리 법당에 벌써 이걸 체험해서 한 수십 명이거든. 정말 몸에서 이게 타고 올라오고 몸이 진동된다. 내 몸에 이런 변화가 어디 있나? 오, 이거 이상하네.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clears throat> 에너지 샤크랍니다. 배꼽 근처에 잠자고 있다가 수행자가 그 내면에 있는 보디치타 각심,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키면서 그를 일깨운다. 그러니까 아까 했잖아요. 공부를 좀 해보겠다. 이게 또 깨달음의 마음이거든. 그 여러분이 법당에 자꾸만 나오니까 뭐라? 공부를 계속한 사람들 뭐라? 아, 이걸 공부를 좀 계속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계속 들고 그 마음을, 그러니까 초발심시 뭐라? 변정각인 거예요. 발심한 마음에 계속 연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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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절대로 뭐라? 변치 말아야 돼. 그래서 뭔고하니 그를 각성하는 자는 위대한 불의 느낌으로 알 수 있다. 점점점 몸이 달아오릅니다. 투모라고 그래가지고 정말로 몸에서 보세요. 이때 쿤달리는 배꼽에서 타오르고 모든 것이 타오를 때 이마, 아즈나 차크라, 이른바 이마는 신적인 빈도, 이른바 말하면 감로수, 호르몬, 뭐라고 표현할까요? 정말로 우리가 암브로시아라고 말하는데 감로, 여러분 감로수란 말 들어봤잖아. 감로수. 감로수라는 게 실제로 우리 몸의 에센스라고 할까요? 네.
거기 다 나오잖아. 은밀한 에너지가 척추 끝에서 잠자고 있다가 쿤달리니 수행에 의해 점화되어 보다 위에 있는 차크라를 거쳐 사하스라 차크라 백회열입니다. 이게 견성이나 어떤 경계에 가려고 한다면은 뭐냐면 이게 열리지 않고서는 부처님의 찬연한 광명의 세계는 광명의 세계거든. 상적광의 세계. 그러니까 모든 위대한 선식들이 전부 다 광탄만상이라 빛을 본다고 경허집에 나오고 다 나오는 게 그래서 그런. 광탄만상 모든 걸 전부 다. 그러니까 뭔가 내 몸과 마음 가운데 뭐가 열리고 부처님 나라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변화시켜가는 거예요. 백회열에 도달한다. 사스라 차크라. 그때 자신의 진로상에는 모든 것을 태우고 보세요. <clears throat> 다 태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자꾸만 하면 이 차크라의 힘이 모든 걸 다 태워버려요. 온몸을 다 뭐라 열어버린단 말이에요. 열어버린다. 근데 우리 이제 이른바 말하면 이걸 온몸의 경락을 다 열고 쑥뜸 연구소에서 쑥뜸을 가리키면서 뭔가 하니 그것도 전부 다 차크라 여는 방법이에요. 그걸 본인이 하려면 뭐라? 체력도 소모되고 약하고 하니까 우리 뭐라? 뜸으로 해봐. 뜸으로. 침으로는 열어주고, 그러니까 침도 무슨 애키펑처 해가지고 침을 찌르면 찌리하잖아. 그게 다 경락이고 차크라, 나디, 스수미나 이 통로들입니다. 다 나오잖아. 그때 자신의 진로상에는 모든 것을 태우고 다시 척추끝으로 복귀한다고 말한다. <clears throat> 다 태우고 다시 <clears throat> 나와서 온몸 <clears throat> 싹 한 바퀴 <clears throat> 청소해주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열어주는 그런 그 상황이 돼야 되고, 그리고 이걸 열면은 광탄만상이라 정말로 백회를 열어가지고 우리가 힘을 따서 그 다음엔 내가 이 땅을 등지도록. 그러니까 좌탈이 막 앉아서 죽고 뭐 하는 거야. 스님 앉아서 죽는 게 능산 아니고요. 근데도 티베트나 이런 데서 뭐 앉아서 죽는 거 많이 나오잖아. 이 같은 에너지 역시 성적 에너지의 변형에 얻어진다고 가르친다. 쿤달리니와 강한 에너지 그리고 찬연한 광명. 이거 봐. 쿤달리니와 강한 에너지와 찬연한 광명, 견성이야. 정광명, 대광명 변조열애 비로자나 진법신 다 같은 맥락입니다. 이 정말 찬연한 광명의 관계, 이건 뭐라? 쿤달리니 상승에 의한 내적 광명의 생성은 필히 염두에 둬야 한다. 왜냐하면 수행 도중 강한 에너지와 광명을 분명하게 체험하기 때문에. 이런 경계를 견성의 경계라고 합니다.
자, 시간 없으니까. 네, 정말로 규칙성과 끈기가 함께해야 돼. 차크라의 수행과 지속적인 참선은 쿤달리니의 각성을 유도해 폭발적인 변화를 유도하며, 정말 폭발적인 변화가 와. 이건 해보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오늘 이거는 한번 쭉 읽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초월적 현상을 체험하게 한다. 그 이게 뭔가 미래가 과거가 오락가락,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한 통속으로 놀아. 왜냐? 시간 하나니까. 상대성의 세계는 뭐라? 시간과 공간이 있습니다. 하나의 세계에 들어가 보면 내 전생을 보는 게 문제가 아니고 미래를 보는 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선몽이 빈발해버려요. 근데 봐봤자 무슨 짧은 미래. 그러니까 오래된 수행가, 이 수행자들은 뭔가 뭐 예언이란 말이라거나 등등, 뭐 노스트라다무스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사람이 해자되는 걸 보면 전생에 많이 닦은 것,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뭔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그런 사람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미 과거생에 모든 게 내가 씨를 떨어뜨리는 순간 <clears throat> 씨 속에 미래가 있는 거든. 결과는 원인 속에 들어있는 거거든. 뿌려놓은 게 지금 많이 있는 거거든. 다 그런 게 있어. 보세요. 그 같은 체험은 의식의 변형을 유도한다. 쿤달리니의 체험은 보다 넓고 보다 높고 넓은 초의식의 상태로의 문이며, 초의식의 상태로의 문이며 그 체험자들은 현실 세계를 뛰어넘는 그 탁월한 차원의 세계에 대한 경외감으로 초월의식을 갖게 되고, 초증벌이 뭐라? 방편문이 그러죠. 아급문견 뭐 천수에 나오지. 천수에 나온 얘기들이 다 그게 하나하나가 정말 금과옥조. 아급문견 원해의 진실이 뭐 다 나오죠. 큰 경외감으로 초월의식을 갖게 되고 현실에 대한 긍정의식을 갖게 된다. 그럼 여기에 내가 왜 왔는가를 확실히 알게 되지. 헌신과 봉사의 삶, 사랑과 지혜, 자비의 삶. 내가 여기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사랑하러 온 게 절대로 아니구나. 뭔가 내가 여기서 해야 될 일이 있구나. 미션을 정확히 자각해. 나의 미션이 뭐구나. 다 이게 나오잖아. 정말로 쿤달리니의 각성에 대한 투철한 연구는 인도 현자들에서와 같이 체계적인 이해는 달리. 그러니까 인도니까 벌써 오래된 거예요. 문서들이 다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참선만 하라고 앉혀놓으니까 이게 이해 안 되는 거죠. 역사적으로 전승되어 수행 방법이 붓다에게 이어져 새로운 형태로 체험되어져서 우주와 하나됨을 깨닫게 하고 우리에게 전해진 것이다. 붓다를 알려면 뭐라? 이와 같이 수행의 체계, 우리가 간화선, 요가, 차크라, 쿤달리니 이것도 다 유념해야 한다. 그러니까 자, 정리하겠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가 누구나가 다 창조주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세요. 내 안타까운 건 3차원의 세계 정도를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창조주인 거죠. 그런데도 여기에 사는 인간들 가운데 뭔가 우주와 교류를 통해 가지고 탁월한 아이디어로 이 지구상의 문명을 자꾸만 가져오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들 무슨 IT계 혁명도 있지만 과거에 보면 부처님이나 예수라거나 이런 인간들은 영혼의 세계, 초월세계와 뭐라 공감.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사람은 보리수사에서 6년 고행했다 하셨다고. 예수님 광야에서 40일간 단식투쟁했다고. 무하마드 같은 이런 인간들은 뭐라 히라의 동굴에 가서 미친 듯이 기도했다고 나오고. 그런 자기 몸을 대사일본이 뭐라 대불현세고 나를 던지는 가운데 뭔가 차원이 다른 세계가 나와. 이 우주는 수학, 위상기하학 얘기도 했지만 무한대한 차원의 존립이 가능한 것이고, 우린 그저 그 군데에서 그 가운데서 여기 3차원 세상만 사는 존재로 아는 게 너무 안타까운. 근데 탁월한 인간들은 다 전생의 어떤 갈고 닦은 게 있어 다 알아버리는 거죠. 우린 여기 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분명히 자기 어떤 인생관이랄까 우주관이랄까 관점을 철두철미하게 정립을 해서 열심히 사셔야 돼.